내가 심히 기이 여기고도 깨닫지 못하는 것 서넛이 있나니 곧 공중에 날아다니는 독수리의 자취와 반석위로 기어다니는 뱀의 자취와 바다로 지나다니는 배의 자취와 남자가 여자와 함께한 자취며 음녀의 자취도 그러하니라. 그가 먹고 그의 입을 씻음같이 말하기를 내가 악을 행하지 아니하였다 하느니라. 세상을 진동시키며 세상이 견딜 수 없게 하는 것 서넛이 있나니 곧 종이 임금된 것과 미련한 자가 음식으로 배부른 것과 미움받는 여자가 시집간 것과 여종이 주모를 이은 것이니라. 땅에 작고도 가장 지혜로운 것 넷이 있나니 곧 힘이 없는 종류로 되 먹을 것을 여름에 준비하는 개미와 약한 종류로 되 집을 바위 사이에 짓는 사반과 임금이 없으되 다 떼를 지어 나아가는 메뚜기와 손에 잡힐 만하여도 왕궁에 있는 도마뱀이니라. 잘 걸으며 위풍 있게 다니는 것 서넛이 있나니 곧 짐승 중에 가장 강하여 아무 짐승 앞에서도 물러가지 아니하는 사자와 사냥개와 수염소와 및 당할 수 없는 왕이니라. 만일 네가 미련하여 스스로 높은 체 하였거나 혹 악한 일을 도모하였거든 네 손으로 입을 막으라. 대저 젖을 저으면 엉긴 젖이 되고 코를 비트면 피가 나는 것 같이 노를 격동하면 다툼이 남이니라.
예, 오늘 이 잠언 삼십 장 십팔 절 이하의 말씀은 이제 삼십 장부터 계속해서 이어지는, 우리 어제 묵상했습니다만 이 아굴의 잠언입니다. 이 아굴의 잠언은 이제 삼십 장 한 장에 이제 나 소개가 됩니다만, 아, 이제 아주 유명한 기도문이 이제 두 가지가 있죠. 이제 칠 절에 보시면 삼십 장 칠 절에 내가 두 가지 일을 주께 구하였사오니 죽기 전에 내게 거절하지 마옵소서. 두 가지 간절한 지혜의 기도를 구했습니다. 첫 번째는 곧 헛된 거짓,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 하옵시고. 그래서 이 세상에 헛된 것, 헤벨, 아, 이제 잠깐 나타났다가 사라지는 덧없는 것들, 그리고 거짓말로 나의 어려움을 면하며 나의 유익과 탐욕을 위하여 거짓으로 살아가는 삶, 아, 이런 것들을 내게서 멀리 하옵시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아, 경제적인 부분입니다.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음, 너무 가난해도 힘들고 또 너무 부하여도 힘들고. 왜 그러냐? 구절에 보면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이다. 너무 가난해도 물질 때문에 탐욕이 생기고 또 다른 사람의 것들을 탈취할 수 있고, 또 반대로 너무 배불러서 너무 부유해도 나는 하나님을 모른다. 그러니까 입으로는 인정을 할 수 있으나 실천적인 삶으로는 하나님을 가까이 하기가 점점 점점 어려워집니다. 그러니까 내 안에 하나님이 왕으로 좌정하셔야 되는데 너도 나도 모르게 그 하나님의 자리를 물질이 대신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어려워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지 않도록 하나님, 필요한 것들은 너끈히 할 수 있는 힘과 여유를 주시되 너무 가난하게도 마시고 너무 부유해서 거기에 도취되지 않도록 나를 붙들어 주십시오. 이게 이제 이 아굴의 잠언에서 말하는 아주 유명한 두 가지 기도입니다. 여러분, 이 기도의 제목을 또 마음에 잘 새겨서 우리의 기도의 제목으로 삼을 수 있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이 잠언 삼십 장 십팔 절 이하에 보면 다소 이제 이해하기가 어려운 것 같은 이 깨닫지 못하는 서너 가지, 또 견딜 수 없게 하는 것 서너 가지, 이십일 절에, 또 이십사 절에 가장 지혜로운 것 넷, 또 잘 걸으며 위풍 있게 다니는 것 서넛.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이 세상에 일어나는 현상을 서너 가지 예를 들어 이제 분류하는, 아, 이제 잠언이 등장을 합니다. 자, 그럼 이게 어떤 건지를 한번 보면, 아, 십팔 절에 내가 심히 기이 여기고도 깨닫지 못하는 것 서넛이 있다. 아, 그 이제 깨닫지 못하는 것 뭐냐? 첫 번째는 공중에 날아다니는 독수리의 자취. 독수리가 어, 갑자기 하늘로 솟구쳤다가 땅으로 급강하하기도 하고 여유 있게 날아가기도 하고 그 자취를 도무지 내가 잘 모르겠다. 두 번째는 반석 위로 기어다니는 뱀의 자취. 예, 여러분 뱀 기어다니는 거 보셨습니까? 어떤 분은 뱀 기어다니는 것만 봐도 으악 하고 소스라치게 놀라십니다. 전에 한번 어딥니까? 저 계족산을 가는데 뱀이 와서 기어다니는데 아이고 이 뱀이 활동량이 좋은지 꾸불꾸불하면서 막 이 길거리를 가는데 그 앞을 가셨던 한 여섯 일곱 분의 우리 여성분들 오륙십 대 정도 되신 것 같은데 다 으악 하면서 저는 뭐 <laughs> 큰일 난 줄 알았습니다. 뭐 그 소스라치 얼굴이 하얘져서 산이 떠나가게 소리를 지르시는 거예요. 이게 왜 그런가 봤더니 뱀이 꾸불꾸불 기어가는데 아이고 제가 봐도 뭐 깜짝 놀랄 정도로 이, 이 웨이브가 심합니다. 뱀이 웨이브가 <laughs> 이게 엄청 심하게 돌아다니는데 그게 꾸불꾸불 하더니 어느덧 스르르 하고 뒤로 사라졌어요. 소리 지르는 사이에.
뒤에 있는 아저씨들이 와서 어딨냐고 그거 잡아야 되는데 <laughs> 뱀탕에 쓰시려고 그러는지 하여간 뭐 모르겠다는 거예요. 스르륵 뱀도 상당히 빠릅니다. 또 지나다니는, 바다로 지나다니는 배 자체, 배, 배가 이렇게 지나가는데 뭐 지금이야 이제 프로펠러가 있으면 샥 하고 지나갑니다만 배가 그렇게 싹 지나가면 좀 있으면 사라지죠. 이렇게 알 듯 모를 듯한 자취들. 그런 자취와 함께 또 뭐가 있냐면 남자와 여자가 함께한 자취. 그러니까 서로 사랑하고 사랑을 나누고 마음이 맞는, 이것도 다른 사람 모르게 언제 그렇게 둘이 눈이 맞고 좋아하게 됐는지 모릅니다. 근데 이제 이것과 함께 이제 눈살을 찌푸리게 하는 자취가 하나가 나오죠. 그 뭐냐면 사실 이제 요걸 말하려고 한 겁니다. 음녀의 자취도 그러하니라. 아주 은밀하게. 그래서 그가 먹고 그의 입을 씻음같이, 먹고 입을 싹 씻으면 뭐 먹었는지 모르죠. 어린이들 짜파게티, 짜장면 먹으면 딱 보면 짜장면 먹은 게 표가 나고, 볶음밥 먹으면 볶음밥 먹은 게 티가 나고, 다 이게 뜩뜩뜩 붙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알지요. 근데 싹 입 씻으면 모릅니다. 그런 것처럼 음녀도 내가 악을 행하지 아니하였다 하느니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사실 이런 음녀의 자취를 발견하는 순간 화들짝 놀라게 되죠. 근데 끝까지 누가 말하기 전까지는 조용히, 그러니까 이 악의 은밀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요즘에는 이 사람들 사이에 이런 이 음녀의 자취, 간음이 이제 세상 풍조가 이러다 보니까 얼마 전에도 신문에 나오기를 이, 이, 이 회사 안에, 같은 직장 안에 이 간음의 문제의 심각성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아주 유명한, 말만 되면 아는 유명한 대기업에서 옥상에서 이 한 여자가 나타나서 한 남자와 한 여자의 머리채를 닫고 막 흔들면서 막 난리가 나서 화제가 되어서 <laughs> 그 직장의 모든 사람들이 왜 그런가 봤더니 간음의 문제, 이걸 발견한 거죠. 정말 발견하기 어려운 것들을 발견했다는 겁니다. 이렇게 악은 은밀하게 숨어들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사실 그렇게 은밀하게 숨어드는 것 같더라도 사실은 이제 다 그 속으로는 나중에는 드러나게 돼 있죠. 그래서 이 악의 은밀성에 속아 넘어가려는 유혹들, 요것들을 조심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걸 제일 먼저 알아차리는 건 다른 사람이 아닙니다. 내 안에 있는 양심, 내 안에 있는 마음이죠. 이 경보음을 울릴 때 빨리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기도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거 내 마음 어디로 가는지 나도 몰라. 여러분, 제일 위험한 말이 난 내 마음 끌리는 대로 갈 거야. 진짜 위험한 겁니다. 내 마음을 나도 모르는데 내 마음이 끌린다고 그 마음이 가는 데가 어딘지를, 어떤 길인지를 알고 갑니까? 모르고 있고 그냥 지금 내 마음 가는 대로 살겠다고. 정말 위험한 겁니다. 말씀에 비추어 기준을 갖고 안 되는 건 안 되는 것으로 단호하게 결단하고 가야죠. 마음이 왜 이렇게 끌리는지 몰라. 마음 가는 대로 갈 거야. 여러분, 절대 마음 가는 대로 가지 마시길 바랍니다. 성령께서 내 마음을 꽉 붙들어 주셔야 됩니다. 은밀하게 다가오는 이런 것들을 정신을 번쩍 차리고 경계할 수 있어야죠. 자, 그래서 첫 번째는 은밀한 가운데 우리의 경계를 파고드는 악. 두 번째는 이십일 절에 세상을 진동시키며 세상을 견딜 수 없게 하는 것 선악. 이게 이제 세상을 견딜 수 없게 한다는 건 뭐냐면 세상에 질서 지어져 있는 한계 그리고 질서들을 견딜 수 없게 한다는 건 이게 지금 탐욕 때문에 넘어가는 걸 말합니다. 기존에 하나님이 정하신 질서를 뒤엎는 것을 말하죠. 자, 그래서 어떤 게 있냐면 이십이 절에 종이 임금된 것. 여러분, 종이 주인 노릇하면 되겠습니까? 종은 종이어야죠. 하나님을 나의 왕으로 모신다고 해놓고 하는 거 보면 하나님이 자기 종이에요. 하나님 주차될 때 알려주세요. <laughs> 하나님 늦지 않게 길을 열어주세요. 그래놓고 자기가 하나님을 위해 할 수 있는 거는 하나도 하지 않고 다급할 때만 하나님 이거 해주세요, 저거 해주세요. 심부름센터 직원처럼 하나님을 생각하는 경우가 있다는 겁니다. 기존의 질서를 뒤엎는 거예요. 종이 임금된 것. 또 하나, 미련한 자가 음식으로 배부른 것. 자, 미련한 자 좌충우돌하고 부딪히고, 근데 결국은 잘 돼서 이거 봐라, 결국은 내 똥꼬집이 통했지. 그리고서는 배부르게 잘 되더라는 겁니다. 다른 사람은 다 저 가다가 벼락 맞아야 된다고 하는데 잘 된다는 거죠. 안, 안, 그러면 안 되는데. 그 다음에 미움받는 여자가 정말 못됐습니다. 네, 정말 못됐고 인성 안 좋고, 하여간 너 그러다가 시집가나 봐라. 봤는데 오, 시집을 갔어요. <laughs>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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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저 어떻게 저런 사람이 갔어? 라고 생각되는데 가더란. 이게 뭐냐? 기존의 이 질서와 이런 것들을 자기의 이 꾀, 속임 이런 걸로 탐욕으로 이 한계를 뒤집는 일들. 그 다음에 또 여종이 주모를 잃은 것이니라. 아이, 주모가 하는 대로 좀 해야 되는데 이 여종이 주모를 이렇게 봤다가 불리한 것들을 다 세상에 이 까발리고 이야기하는 것.
하갈과 같이. <laughs> 여러분, 요런, 그러니까는 이런 사람들, 이런 부류들은 뭐냐? 탐욕과 자기 욕심으로 자기 자리를 지키지 않고 인생의, 삶의 경계를 넘나드는 사람. 그러니까는 자기에게 유익하다 싶으면 물불을 가리지 않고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내게 유리하다라는 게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것이 아니라 세상적인 관점에서 좋은 것. 무한 경쟁 가운데 상대방을 억누를 수 있는 것. 내가 조금이라도 경제적인 이익을 취하고 명예를 취하고 권력을 취하는 데 도움이 되면 상대방을 가차없이 밟고 일어설 수 있는, 이게 바로 이제 세상에 있는 경계를 뒤집고 넘어가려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에는 은밀하게 경계를 침투하는 악인들이 있고, 이제 십팔 절부터 이십 절까지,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조금 전에 본 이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는 탐욕으로 경계를 뒤집어서 그냥 막 넘어가는 사람, 대놓고 넘어가는 사람이 있고, 그런데 이십사 절에 이 아굴은 이것보다 더 지혜로운 삶의 방식을 권면합니다. 그게 뭐냐면 땅에 작고도 가장 지혜로운 것 넷이 있나니. 자, 가장 작고도, 그러니까는 한계가 많고 자기의 이 한계가 있어서 이, 이 한계 가운데 살 수밖에 없는 연약함이 있는데, 그 가운데도 그것을 내 욕심과 탐욕과 죄로 막 넘어가고 뒤집고, 그게 아니라 지혜로운 방식으로. 여러분, 지혜로운 방식이라는 건 하나님을 경외하는 중심을 갖고 그 한계를 붙들고 극복하며 살아가는 사람을 말합니다. 자, 그게 이제, 이제 세상에 있는 곤충들로 일단 비유를 하는데, 짐승들로 첫 번째 보면 곧 힘이 없는 종류로되 먹을 것을 여름에 준비하는 개미. 개미의, 개미는 이제 신실함과 부지런함의 대명사죠. 여름 덥다 쉬자 뭘 돌아다니냐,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그 열심히 일을 해야죠. 어떤 분은 야, 나는 개미보다는 배짱이처럼 살래. 배짱이는 음반을 취업해가지고 대박을 터뜨려서 개미가 일 년 벌 거 한여름에 다 벌었다, <laughs> 뭐 이러는 분도 계십니다. 근데 여러분, 앨범을 취업하려면, 앨범을 취업하려면 기타 연습하고 노래 연습해야죠. 그 일 년 내내 열심히 목청이 터져라 찢어져라 열심히 연습해야 그것도 가능한 겁니다. 그러니까 현상적인 것만을 볼 게 아니라, 말하자면 개미도 양식을 열심히 모으고, 여러분 추수도 열심히 농사를 져야 가을에 한 번에 추수하는 거 아닙니까? 마찬가지라는 것이죠. 그러니까는 이런 이제 패러디로 그 세상의 논리를 뒤엎는 게 아니라, 여러분 이게 내가 연약한 것을 고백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제일 무덥고 어려운 때라도 신실하게 주 앞에 주의 도움을 구하며 꾸준하게 나아가는 것. 이게 이제 하나님 앞에 복된 생이라는 것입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의 손길이 우리를 붙드시고 도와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이십육 절에 약한 종류로 돼 집을 바위 사이에 짓는 사반. 여기 사반은 조금 정확하게 얘기하면 바위 너구리 아니면 오소리과의 짐승을 말합니다. 근데 이 약하지만 집을 어디에 사냐? 약하니까 수, 수시로 먹잇감이 될 수 있죠. 강한 짐승들의. 근데 바위 사이에 든든하고 좁은 바위 틈에 오소리만 들어갈 수 있는 곳에 딱 집을 지으면 아무리 강한 대적이 있어도 안전하죠. 그러니까 이 오소리의 이 사반의 지혜는 뭐냐? 자기의 거처를 든든한 바위 사이에 세우는 것. 여러분, 성경에 보면 하나님을 무엇으로 비유합니까? 나의 반석이시요. 이렇게 고백하죠. 하나님을 나의 의지할 반석으로 삼는 자는 복이 있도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나의 반석으로 삼는 것. 위급하고 다급할 때는 하나님께로 피하고 하나님께 때때로 의지하고 기도하는 인생. 이것들을 상징하며 비유하는 중요한 모델 중에 하나가 바위 틈 사이에 집을 짓는 사반. 자, 그 다음에 이십칠 절에 임금이 없으되 다 떼를 지어 나가는 메뚜기. 여러분, 메뚜기는 참 연약하지요. 네, 연약하고 뭐 한 마리 잡는 거에 뭐 물론 잘 뛰어다닙니다만 별거 아닙니다. 그런데 떼를 지어 나아가는 메뚜기. 임금이 없다. 그를 다스리고 호령하는 자가 없어도 함께 한 방향으로 떼를 지어 나아가는. 그러니까 꼭 누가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가 아니더라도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가 돼서 한 방향으로 같은 마음과 같은 뜻을, 같은 뜻을 품고 나아가는 연대의 힘을 아는 메뚜기. 자기의 혼자의 연약함을 보완해서 함께 하는 것에 강함을 아는 메뚜기. 이런 메뚜기의 모습. 그 다음에 이십팔 절에 손에 잡힐만 하여도 왕궁에 있는 도마뱀이니라. 여러분, 도마뱀이 어떻게 왕궁에 가 있을 수 있습니까? 예, 왕궁의 그런 존귀한 곳에 도마뱀이 기어다니면 되겠습니까? 안 되겠죠. 근데 하여간 위로 붙고 옆으로 붙고 해서 찰딱찰딱 붙어서 잘 갑니다. 여러분, 도마뱀은 무더운 지역에 가면 아무나 이 덤불 숲에도 있지만 식당에도 있고 최고급 호텔에도 기어다니는 게 도마뱀입니다. 어디든지 기어다니.
여러분, 하나님의 손에 붙들리면 어디든지 우리가 쓰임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연약하지만 그 연약한 한계를 시간과 장소 가운데 이제 극복하며 살아가는 피조물들. 그러니까 이런 피조물들을 보고 우리가 배워가야겠죠. 하나님을 내 힘으로 삼고 또 신실하게 그분의 인도하심을 신뢰하고 가장 무덥고 어려울 때라도 도망가지 않고 묵묵히 내게 주신 이 사명을 감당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로 한계를 극복하며 한계를 뛰어넘는 생을 살아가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거는 내 힘으로 되는 게 아니라 한계는 항상 하나님의 은혜로, 바위 되시는 하나님의 보호하심으로 넘어가게 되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이십구 절부터는 잘 걸으며 위풍 있게 다니는 것 서넛을 말합니다. 자, 위풍 있게 다니는 것 서넛. 자, 요 잘 걷고 위풍 있게 다니는 것은 지혜의 길을 얻은 대표로 등장을 합니다. 자, 짐승 중에 가장 강하여 아무 짐승 앞에도 물러서지 아니하는 사자, 사자의 용맹함과 힘. 그 다음에 사냥개. 여기서 사냥개는 직역을 하면 수탉에 해당합니다. 루스터. 예. 이, 이 수탉이 새벽에 꽃기호하고 아주 당당하게 울면서 새벽을 깨우는 자가 됐죠. 그 다음에 숫염소. 여러분, 숫염소도 보면 여러 암염소 사이에 보면 바위 높은 곳에 우뚝 서서 주변의 염소들을 호령을 합니다. 그 다음에 당할 수 없는 왕이니라. 위풍당당한 왕. 특히 이제 위풍당당한 왕이라고 할 때 직역을 하면은 군악대의 풍악소리와 함께 가는 왕. 그러니까 승리를 거둔 왕, 지혜의 길을 얻은 왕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여러 가지 한계 가운데 여호와를 경외하는 중심을 갖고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서서 이제 하나님이 복을 주셔서 강력하게 나라를 다스리고 견고하게 하는 왕. 이런 왕의 모습이 얼마나 아름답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도 이런 하나님을 경외하는 중심을 가진 또 지도자, 또 일꾼으로 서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을 하죠. 자, 끝에 있는 삼십이 절부터 삼십삼 절은 이런 지혜로운 자가 되기 위하여 주의할 것을 한 가지 말합니다. 삼십이 절에 만일 네가 미련하여 스스로 높은 채 하였거나 혹 악한 일을 도모하였거든 네 손으로 입을 막으라. 자, 스스로 높은 채 하거나 악한 일을 도모할 때 손으로 입을 막으라. 침묵해라. 조용히 물러나고 반성할 수가 있어야 되죠. 삼십삼 절에 대저 젖을 저으면 엉킨 젖이 되고, 자, 이제 우유를 저으면 치즈나 버터가 생기지 않습니까? 자, 이런 것들을 엉킨 젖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코를 비틀면 피가 나는 것 같이 노를 격동하면 다툼이 나느니라. 이게 약간 이 관계가 없어 보이기도 합니다만 여기 노를 격동한다라는 게 뭐냐? 이 노를 격동하는 건 바로 앞에 삼십이 절로 보면 교만이 내 주변 사람들의 노를 격동하고 또 하나 악한 일이 내 주변 사람들을 격동합니다. 악한 일이라는 건 거짓되게 행한 일도 되겠지만 또 내 주변에 있는 일을 막 이들을 내 힘으로 막 억압하고 누르는 것들, 교만과 악, 자, 이런 것들이 주변 사람들을 격동하면 다툼이 일어난다. 분노를 초래해서 공동체의 하나됨을 해치게 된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자, 그래서 항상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절대 교만하지 말고 또 거짓으로나 내가 조금 힘이 생긴다고 그래서 힘자랑하지 말고 어, 과시될 것도 아니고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조용히 늘 나를 바라보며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지혜로 우리의 인생을 든든히 세워가는 지도자, 든든히 세워가는 일꾼. 자, 이런 일꾼의 이상적인 모습을 오늘 아굴의 잠언 십팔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 서너 가지 이 세상에 있는 피조 세계를 빗대어 조용히 지혜롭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이 잠언도 그냥 언뜻 보면 그냥 그런가 보다 하지만 이렇게 깊이 고민을 하고 함께 묵상을 할 때에 아, 이렇게 우리가 살아야겠구나 하는 겸손함을 알려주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렇게 사려 깊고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지혜롭게 행할 수 있는 성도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은 연약하고 지혜가 없사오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혜를 주셔서 신실하게 하시고 또 바위 틈에 숨을 수 있는 지혜를 주시고 또 하나님 앞에 신실하고 정직하게 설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중심으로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어 우뚝 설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